2021년 9월 1일 드디어 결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즌 오픈까지 이제 64시간 정도를 남긴 상태고 1서버부터 30서버까지 전부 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서버들이 시즌을 맞이하고 또 뒷서버들은 그만큼 좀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는 있어요. 뭐 그렇다 하더라도 앞서비랑 같이 묶인 것 자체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시즌 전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뭐 도시락 쌓고 뽑기하기 위해서 금화 좀 쌓아놓고 하는 건 다 똑같아요. 뭐 거기까지는 다 똑같아. 항상 맨날. 이제 시즌 4에서 개척은 얼마나 어렵고 뭐 하고 이런 거는 항상 상대적인 거예요. 쉬운 분들한테는 항상 쉽고 어려운 분들한테는 항상 어려운데, 일단은 기본적인 거 중요한 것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개척을 하실 때는 15코스트로 시작한다는 거를 조금 인지를 하셔야 돼요. 15코스트면은 기본적으로 3명으로 토지작이 가능합니다. 이제 추천 토지작은 따로 알려드릴 건데, 저는 기본적으로 7코스트가 들어가면은 조금 어려운 감이 있어요. 저는 뭐 장비의 태사자, 그리고 채문이, 아니면은 장비의 감령, 그리고 채문이, 이런 식으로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이제 감태채로 가면은 서량이고, 뭐 장비 감령으로 가면은 이제 창병인데, 장비 태사자 채문이 아니면은 감령 태사자 채문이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항상 모든 개척덱에서 개척 티어라고 하는 거는 있는 사람들 기반으로 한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따 알려드릴 덱에서도 완성되지 않으면은 쓰지 마세요. 거기서 알려주는 전법들이 전부 다 있지 않으면 쓰지 말라는 겁니다. 대부분 거기에다가 어거지로 이상한 전법들 끼워 넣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손실량이 엄청나게 되고, 그러면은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빠르게 티어를 만들 수 있는 덱으로 그냥 밀고 나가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장비 태사자를 쓴다고 했었는데, 장비 태사자 채문이로 하면은 S는 맞출 수 있어요. 어떻게든 뭐 S 맞춰가지고 들어갈 수 있어. 근데 그게 다야. 나중에 이제 까보면은 좀 애매해져요. 어차피 다 리빌딩 해야 되잖아. 감령 태사자 채문이로 가면은 나중에 그냥 정보로만 바꿔주면은 감태정은 이미 완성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빠르게 덱을 완성시킬 건인지 아니면은 내가 덱을 완성하기가 어려운 형편이니까 그냥 강력하게 덱을 짜가지고 올라갈 건지 이거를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지. 15코스트로 시작하기 때문에 절대 76 넣어가지고 그대로 가는 거는 비추예요. 무조건 비추입니다. 76 가지 말고 75 가는 건 상관없는데 76은 절대 비추예요.
물론 뭐 코스트 올려가지고 시작하면 되지 않느냐 그러면은 상관없고, 그렇게 할 거라면 상관없고, 장수 레벨이 45레벨 이상이 되면은 토지작을 할 수가 없어요. 오로지 전투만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전투에 여러분들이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거고요. 개척 시기에 긴급철수 한 번이 가능해요. 그래서 토지작을 하다가 아, 내 주변에 너무 많이 물렸는데 하면 그냥 긴급철수 한번 돌리세요. 그렇게 하면 토지가 사라지지 않으니까 한번 쓱 돌릴 수 있어요. 세력마다 이제 보물 주는 거 아시잖아요. 이제 그 정도까지 모르실 거라고는 생각 안 하니까 시즌4에서 보물을 좀 생각을 하고서 개척대회를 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이제 토지작 라인업을 한번 좀 불러드릴 건데, 제가 항상 말했지만 여기에 있는 전법들이 다 있지 않으면은 어떤 덱을 쓰더라도 피해량이 갑자기 뻥핑이 돼요. 원래 티어 덱도 전법만 살짝 바꾸면은 되게 안 좋아지고 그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디까지나 참고하시라는 거지 본인의 실정에 맞게 바꾸실 필요가 있어요. 먼저 이제 육손, 장춘하, 좌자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손의 강력한 딜을 조금 요구를 많이 하는 편이고, 뭐 장춘하랑 자자가 많이 supporting을 하는 편이죠. 육손이 들어가면은 대부분 이제 육손한테 몰빵을 해줬다 라고 생각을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손은 태평도법 무당비군, 장춘하는 혼비백산 의심환기, 좌자는 사별삼일 삼세진 뭐 이런 식으로 쓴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육손 토지작은 그냥 육제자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 덱에서 이제 진화해가지고 나중에 코스트가 차면은 제갈량으로 바뀌는 거긴 하지만, 저거는 초반에만 쓰시고 코스트 딱 차자마자 바로 바꾸시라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하후연 태사자 황호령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엔 좀 저는 그렇게까지 추천하진 않아요. 이제 황호령도 시즌4 때는 많이 쓰는 편이긴 한데, 이 하후연을 들어간다는 거 자체가 조금 별로 추천하지 않는 게, 일단 장료 덱을 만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은 하후연 자체가 쓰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만들어 놓고 후회할 수도 있는 개척 덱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 이제 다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냥 가져가셔도 좋은데, 다 쓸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다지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하후연 태사자 황호령 자체가 만들어 놓으면 세긴 세대요. 이걸로 전투를 하시는 분은 없겠지만, 자, 먼저 하후연은 맨몸의 혈전, 일기당천 이렇게 두 개 쓰고요. 태사자는 적군제약, 극악무도 이렇게 사용합니다. 저도 참 극악무도 갖고 싶은데 없네요. 황호령은 삼세진, 호표기 이렇게 사용하고요. 삼세진은 필수예요. 어떤 개척deck이든 엔간하면 3세진은 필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 덱 같은 경우에도 코스트가 올라가면은 하후연은 빼고 옆으로 바꾸던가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덱인데, 어차피 여기서 또 옆으로 바꿔봐야 여포 황호령 이렇게 묶어 쓰는 거 말고는 거의 의미가 없거든요. 여포 황호령 묶으면은 곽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태사자도 같이 버려야 된다고. 그래서 이런 추천 덱이어도 항상 자신의 그 실정에 맞춰가지고 사용한다는 거. 장비, 주태, 채문이가 있는데 이때 채문이는 장춘화로 바꾸셔도 됩니다. 장비는 호용무전, 절대반격 이렇게 사용하고, 주태는 봉시진, 군민위로, 채문이는 잠피기봉, 함진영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채문이를 쓰면은 기세등등 일만타진 중에 하나랑 삼세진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장춘화를 사용하면 함진영으로 가져가는 게 좋다 라는 거고, 이제 이건 나중에 주태 빼가지고 주태 쓰는 덱이랑 장비 빼가지고 장비 쓰는 덱이랑 나눌 수 있습니다. 채문이는 대부분 버려져요. 그리고 좋은 장비 채문이 이런 것도 있는데 채문이 대신에 장춘화를 사용해가지고 진영 버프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초반에는 진영 버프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서 맞추는 게 제일 좋아요. 조는 와신 상담의 의심 암기, 이거 거의 국룰이죠. 장비는 기세등등의 일망타진, 그리고 채문이는 팔문 금세진의 잠피기봉 이런 식으로 드는데, 이거는 뭐 올라가면은 당연히 채문이 빼고 제갈량 넣어가지고 제조장 이렇게 쓴다던가, 아니면은 뭐 5촉덱 해가지고 좋은 장비 관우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요. 근데 뭐 대부분은 제갈량 넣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얘기했던 것들 중에 채문이가 없는 분들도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럼 채문이가 없으면 그냥 이만성 쓰셔도 됩니다. 어차피 뭐 채문이 자체가 그렇게 능력치적으로 좋은 애가 아니라서 이만성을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도 있다면은 그냥 채문이 쓰시고, 그리고 이제 보통 자폭deck이라고 해가지고 항상 던지는 덱이 좀 필요해요. 내가 이제 다음 토지로 넘어갈 때는 던지는 덱을 하나씩 써가지고 던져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론 조금 귀찮긴 해요. 이게 던지려면은 전법을 다 빼가지고 넣어줘야 되거든요. 나중에 이제 전법 레벨이 충분히 올릴 정도로 시간이 지나면은 자폭부대를 굳이 안 쓰는 편이 많아가지고 초반에 쓴다고 생각을 하면은 전법을 넣었다 뺐다를 이거를 반복을 해줘야 되는 편이고, 멀리 있다 보면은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대부분 자폭덱을 쓰기가 좀 망설여지죠. 어쨌든 바꿔 가야 되잖아. 그럼 5분인데. 더 자폭덱을 좀 알아보면 가우랑 여몽 해가지고 뭐 뒤섞인 위서랑 백마의종 주고서 성공 먹고서 먼저 때리는 그런 게 있고, 마초 황호령 해가지고 맨몸의 혈전의 봉시진 이런 것도 있고, 가우 황호령 초선 해가지고 뒤섞인 위서 적군제약 3세진 해가지고 3세진을 써가지고 쓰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별로 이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손상향이랑 능통 해가지고 맨몸의 혈전에 서량철기 식으로 사용을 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가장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게 이제 가후 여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위서랑 백말종 막 이런 거 필요해가지고 쓸 수 있는 분들은 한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가후 자체가 시즌3에서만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무과금들 혹은 1시즌, 2시즌에 과금을 하고서 3시즌부터는 지친 분들은 없을 수도 있어가지고 이 자폭부대라는 것 자체가 그냥 가후랑 여몽만 있으면 되거든요. 위서가 없다면은 다른 거 빨리 쓸 수 있는 거, 대기 없이 쓸 수 있는 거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뭐 토지작을 할 때는 이제 4토를 생각을 하면은 12렙 정도, 안전하게 한 13렙, 14렙까지 쭉 올라가도 되고요. 5토부터는 무조건 그냥 20레벨 찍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풀진급이어도 상관없이 그냥 20렙 찍고 스킬 찍고 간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이게 초반에 뭐 5토 한두 개 더 먹는 것보다 안전하게 레벨업 해가지고 5토 계속 뚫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6토, 7토 이쪽은 보면서 가시면 되는데, 보통은 이제 30레벨 그 정도의 이제 6토 거의 뭐 40렙 정도까지는 가야지 7토 되지 않을까. 네, 이게 전 시즌에 한 단계 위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8토를 40레벨을 밀었어. 그러면은 다음 시즌에는 7토를 한 40렙 이런 식으로 잡혀가지고 항상 그 다음 시즌에 전 시즌 한 단계 위에 토지를 공략할 때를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창고 폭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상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뭐 6창고, 8창고 막 이런 거 있는데 저는 그냥 8창고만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8창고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6창고는 따로 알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8창고 7군항 폭발이라고 하면은 이제 임무 10장 석재 보상은 수령을 하지 않고요. 뭐 실현 보상에 석재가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실현 보상에 석재가 없으면 석재를 26만까지 가득 채우고요. 10장 보상을 모두 수령하고서 7군항을 건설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실현 임무에 석재 보상이 있으면 10장 임무 보상을 모두 받고 11장 진입 후에 징병소 4레벨 업그레이드 보상을 받지 말고 기다리다가 석재 26만이 차면 챕터 11 보상과 실현 보상을 받고 군항전을 7로 업그레이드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실현 보상도 중요한 게 이제 8창고에 26만이고 7군항에 28.8만이에요. 그러면은 28,000을 얻어야 되는데 이게 보통 이제 3회 안에 잡으면은 되거든요. 근데 내가 시련이 너무 낮거나 혹은 내가 시련을 깨지 못하는 순간 이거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항상 시련을 어떻게 깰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간단하게 시련 보상이 있든 없든 26만 채우고서 그냥 올려주시면은 되기는 해요. 저는 항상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모구우마를 기다렸다가 모구우마가 석재를 들고 있으면은 석재 보이잖아요. 석재를 들고 있으면 그때 시도를 하셔도 좋고요. 이제 티어 난이도별 덱은 다른 곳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너무 많이 오픈이 되어 있고 그것까지 다 이 영상에 담으면은 아마 영상 길이가 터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10분 안에 깔끔하게 끝내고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티어 덱 정도는 그냥 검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이제 강류를 사용한 방통제 관련 같은 경우에는 제 방법을 쓰셨으면은 조금 아실 건데 조금 배신할 수도 있습니다. 맞출 수 있는 분들은 맞추시면 되고요. 좋은 거는 맞으니까. 인간이 전법 없어가지고 애매하신 분들은 맞춰도 그렇게까지 세진 않을 거다 라는 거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개척에 관한 거고, 이제 플레이 팁을 조금 더 알려드려야겠죠. 시즌4에서는 전과 다르게 동맹 폐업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세력 폐업인데 그 말은 즉슨 낙양 먹겠다고 난리치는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자원주로 진출을 하고 사회 지역을 먹으면 좋은 거는 맞는데 어쨌든 모든 거를 낙양에 밀집시켰던 그 전 시즌과는 다르게 이번 시즌부터는 전술이 좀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회를 못 먹을 것 같으면 사회를 포기하고 어디를 갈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런 점에서 이제 나오는 게 민심 시스템인데 이 민심 시스템을 잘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내가 시작하는 기본주에다가 소형 군둔, 대형 군둔을 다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군둔 12개, 12개, 24개를 전부 다 기본주에다 만들어 두신다고 생각을 하고, 반대로 내가 공격을 들어갈 때 민심이 높은 지역을 공략하는 게 어려울 수는 있지만 소형 군둔, 대형 군을 다 터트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 상대방 세력의 폐업치가 엄청나게 깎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것 좀 생각을 해가지고 전술을 좀 생각을 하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업적 같은 게 있는데 업적 이런 거 다 깨야 되잖아요. 근데 가장 쉽게 깰 수 있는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먼저 이 필사즉생, 이거 제가 이미 다룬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에서 하시는 방법은 보고요. 보통 이제 이거를 하게 되면은 아는 사람들끼리 해가지고 한 번에 깬다고 생각을 하면 성공한 쪽은 병사 19의 손해를 입고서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병사 19로 3만 동전에 50금 하면은 무조건 이득이죠. 초반에. 그래서 옆에 붙은 사람이 좀 안다 싶으면은 필사즉생 같이 합시다 해가지고 병력 19개 소모해가지고 저거 받으시면 됩니다. 저 바로 그냥 처음부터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그리고 이제 시즌 4잖아요. 그러면은 무장한테 장비 입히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내가 명품 6개를 한 덱에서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명품 6개를 일단은 한 부대에 몰았다가 이 보상 받고서 다시 분배를 해주면 돼요. 이것도 동일하고요. 한 부대에 몰았다가 다시 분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천하포고라고 해가지고 요거 바꾸는 거, 편집 바꾸는 거, 요거는 이제 바로 해주셔야 되고, 근데 이거는 동전이 1만이라 그렇게까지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주니까 하는 거지. 시작하기 전에 미리 모아놨던 사건전법 3개 교환을 미리 하시고 이거 보상 받으시면 돼요. 3개 정도면은 금방 하잖아요. 그리고 병서가 오픈되지 않아 있을 상태인데 병서가 오픈되면 바로 그냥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이것도 받아주시고요. 그래서 이 받을 수 있는 업적 같은 경우에는 미리 다 받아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 받아주시면은 그때그때마다 전력 동전을 충전할 수 있어요. 동전 3만이면은 뽑을 때 100회 뽑이죠. 100회 뽑. 100회 뽑으면은 초반에 필요한 동전으로는 충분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시즌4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제 진행을 하시되 무조건적으로 신봉하고서 개척덱을 만들지 마세요. 개척덱은 자기한테 주어져 있는 환경 내에서 올라가는 겁니다. 저거는 완성되신 분들 위주로 만들어진 개척덱이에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